17살 동네 친구들과 함께 손을 댄 필로폰. 이후 말 그대로 약의 노예가 된 이모 씨는 이제 50살이 됐습니다.
조절망상이 다 있거든요. 언제든지 내가 마음먹으면 안 할 수 있어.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해. 근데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교도소만 6번, 처벌도 그와 마약을 갈라놓지 못했습니다. 30년이 지나 주변에 마약 말고는 남은 게 없다는 걸 깨달은 뒤에야 끊기 위한 몸부림이 시작됐습니다.
약이 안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화장실 가서 대변을 볼래도 약을 한 잔 집어넣어야.
경남 김해에서 만난 40대 박모 씨 역시 10년 넘는 세월을 마약에 헌납했습니다.
손을 대기 시작하면 자기 자신은 절대 컨트롤할 수 없고 딱 한 번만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인생.
몸 망가지고 돈 바닥나는 것보다 힘든 건 소중한 사람들이 곁을 떠나는 현실.
주위에 남아있는 사람은 마약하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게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죠.
그 처음과 끝을 오롯이 맛봤던 중독자들은 마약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요즘 세태가 그래서 더 걱정스럽다고 합니다.
시간이 많은 줄 알아요. 기회가 많은 줄 알아요. 30대 돼서 끊으면 되지, 뭐 40대 돼서 끊으면 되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10대와 20대 마약 사범 만명 시대. 먼저 경험하고 고통 속에 살았던 이들은 예방과 교육, 회복과 치료 등 핵심 마약 대책이 안이하고 미흡해 앞으로가 더 걱정이라고 말합니다.
철저하게 받았다고 하면 멈출 수 있는 힘이 생기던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되돌아가는 힘이 생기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약을 끊는 최선의 방법으로 꼽히는 건 치료와 재활기관 공동생활.
약만 안 하면 되지 이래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이런 시설이라도 있으면 가서 좀 여유를 두고 재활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민간 마약 중독 재활센터는 운영난과 부정적 시선 등을 견디지 못하고 하나둘 사라져 이제 전국에 한 곳만 남았습니다. 이를 대체할 정부 주도 마약 중독 재활센터의 경우 공동생활보다는 상담에 치중해 약을 끊는 것까지 이끌기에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대책이 현실을 쫓아가지 못하는 사이 마약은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젊은 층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국현입니다.
음악에 맞춰 흥겹게 춤을 추고 있는 한 무리의 젊은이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소위 명문대 학생들로 이뤄진 연합 동아리 회원들입니다. 대학생들끼리 친목을 도모한다며 모였지만 진짜 목적은 딴 데 있었습니다.
오빠가 준 그 액상도 나는 그게 전담인 줄 알고 폈는데 그랬던 거지.
처음 호텔 등에서 은밀히 손을 대던 마약은 나중엔 놀이공원에서 대놓고 투약할 정도로 대범해졌습니다. 이들이 가장 많이 찾은 마약은 바로
LSD입니다. 유명인들이 LSD를 즐겨 투약하였고 우울증, 중독 등의 효과가 있다 등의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퍼뜨려 회원들을 현혹시켰습니다.
합성마약의 일종인 LSD는 필로폰의 300배에 달하는 강력한 환각을 일으켜 극심한 공포나 불안으로 범죄를 유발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가 정보공개 청구 등을 통해 입수한 국내 수사기관의 최근 4년치 마약 압수량을 전수 분석한 결과 LSD가 국내에서 급속히 확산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20년 상반기 1.89g에 불과했던 LSD 압수량은 올해 상반기에는 1,701g으로 급증했습니다. 4년 만에 900배나 증가한 겁니다. LSD와 함께 3대 클럽 마약이라 불리는 엑스터시, 케타민의 양상도 비슷했습니다. 2020년 상반기 2,795g이던 엑스터시 압수량은 올 상반기 3배가 넘는 8,992g으로 늘었고 2022년 통계에 처음 등장한 신종마약 케타민도 2년 만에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20대를 중심으로 마약을 놀이나 즐길거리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거나 자기 과시의 수단으로까지 여기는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9천여 명이 가입돼 있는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 1회 투약량, 수사기관의 집중 단속기간 등 마약 관련 정보들이 목차별로 빼곡히 담겨 있고 버젓이 거래 정보가 오갑니다.
나이 어린아이들도 컴퓨터만 할 줄 알면 그냥 와서 돈만 입금시키면 그냥 물건을 받아서 할 수 있는.
마약하기 진짜 좋은 시대거든요. 안 걸리는 법, <laughs> 경찰을 어떻게 피하는 법, 정보들을 공유를 하는데.
취재진이 어렵게 만난 20대 마약 중독 경험자는 LSD의 간편한 투약 방식도 유행 확산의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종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올려놓으면 흡수되는 거예요.
지난 2020년 4,806명이었던 10대와 20대 마약 사범은 해마다 늘어나 지난해에는 9,845명으로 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MBC 뉴스 남효정입니다.
온라인에서 마약을 사고 파는 전용 마켓. IP 추적이 불가능한 다크웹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데 최근 한국어 구매 사이트까지 등장했습니다. 일반 쇼핑몰처럼 세일 표시가 붙어있는 마약. 원래 100만 원인 코카인 1g을 75만 원에 할인해 판매한다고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비용을 결제하면 전달 장소를 알려주는 이른바 던지기 방식. 코카인을 음식 배달하듯 집 앞까지 빠르게 배달합니다. 합성 마약인 필로폰과 달리 국내에서 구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천연 마약 코카인마저 우리 곁에 깊숙이 들어온 겁니다.
저는 코카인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걸 구하기가 힘들었었어요. 밀수되는 것 중에 필로폰이 제일 흔해서 그때 필로폰이랑 그런 것들을 했던 거고요.
MBC가 최근 4년치 압수 마약류 자료를 입수해 분석했더니 2020년 상반기만 해도 95g에 불과했던 코카인은 2022년 상반기 182g, 이듬해 상반기 5,993g으로 크게 늘어난 데 이어 올해 상반기에는 무려 6만 5,256g으로 급증했습니다. 국내 부동의 1위 마약 필로폰 압수량의 절반을 넘어선 겁니다.
기본적으로 100%로 따졌을 때 압수되는 거는 야, 거기서 뺏기는 건 5% 10%도 안 돼.
북미에서 주로 소비됐던 코카인은 유학 시절 접했던 사람들을 중심으로 국내 수요가 늘면서 시장이 형성돼 가격도 싸졌습니다. 특히 입자가 작아 투약 효과가 빠르고 주사기가 없어도 된다는 특성 때문에 더 세고 더 빠른 걸 찾는 중독자들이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걸로 이렇게 점점 더 센 거, 그거보다 조금은 더 강력하고 조금은 더 새로운 거를 자꾸 찾다 보니까.
기존에 유행하던 마약은 줄지 않고 새로운 마약은 급격히 늘고 있는 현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확산 중인 마약을 지금 막지 못한다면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국현입니다.